어, 두 번째의 그 발표에 대한 일연 선사와 연동을 시켜가지고 발표를 한 김봉윤 어, 위원님에 대한 토론으로서 임종욱 어, 동국대 어, 교수님께서 어, 질문을 해주시겠습니다.
예, 뭐 멀리서 오신 손님들이 계신데 제가 많은 시간을 빼앗지는 않겠습니다. 어, 그냥 간단히 좋은 말은 빼고 어, 어, 질문만 어, 몇 가지 드리겠습니다. 어, 먼저 어, 김봉윤 선생의 어, 발표문은 아닙니다만은 그 첫 번째 이제 발표하신 이제 최연주 교수님께 좀, 좀 먼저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. 그 삼십이 페이지에 보면은 음, 그 끝에 나오는 이제 간기 부분에 있어서 이제 그 형태가 다양하기 때문에 이제 이것 때문에 어, 분사도감이 여러 군데에 이제 설치되어 있는 것이라고 하는 이제 추론을 이제 내셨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뭐 제가 사실 이쪽을 잘 모르는 분야입니다만은 그 구성을 이제 살펴보니까 이게 물론 다양하긴 합니다만은 뭐 사실은 큰 차이는 없는 그 방식이 아닌가 하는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 맨 앞에 이제 뭐뭐 새가 붙는 건 다 동일하고, 그럼 한 군데 이제 그 이제 고려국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전체 큰 타이틀이 이제 붙어 있죠. 그다음 이제 분사도감이라고 하는 말은 어, 모든 간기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이제 그 다음은 뭐 이제 부분적으로 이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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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조가 들어가고 이제 개판이 들어가는데, 이거는 이제 그 어떤 저, 저, 뭐야, 저 조각 방식에 대한 문제이지 이제 먼저 했냐 나중에 했냐, 방, 이제 그 어떤 교정을 받느냐의 어떤 그런 어떤 어, 의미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뒤에 이제 중조라는 말도 이제 쓰고 이제 나온다고 이제 돼 있고요. 이렇게 이제 보면은 이게 그 어떤 그 분사 도감의 그 지역이 여러 군데 나눠 있다는 쪽으로까지 이제 볼 만큼 그 큰 간기의 차이는 아니지 않는가, 어, 그런 어떤 좀 느낌이 듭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, 나중에 좀 말씀해 주시면은 어, 좀 고맙겠습니다. 어, 그럼 다시 이제 제 어, 소임으로 돌아와서 어, 김봉윤 선생의 어, 발표에 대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 사실 뭐 이제 김봉윤 선생은 이 남해에서 어, 이제 이 빠져가지고 이제 대장경에 빠져가지고선 정말 발로 뛰고 이제 문헌을 또 조사하면서 열심히 어, 찾고 하는 어, 이제 지역에서 공부하는 이제, 이제, 이제 학자인데, 이, 이, 이제 뭐 본격적으로 이제 어떤 학문적 어떤 이제 트레이닝을 받지는 않았기 때문에 어, 갖고 있는 한계는 분명히 있습니다만은 이제 그것을 어, 충분히 이제 그 감당할 수 있는 그 열정과 이제 노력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또 그, 그 결-, 결과가 이제 여러 가지로 나와 있고요. 어, 뭐 길게 썼습니다만은 이제 몇 가지만 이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 이 이제 어, 일연 선사가 이제 자, 자기 제자들을 어, 백이십팔 페이지에 나오는 이제 그 질문입니다. 맨 아래쪽에 나오는데, 어, 미리 먼저 보내서 이제 판각을 시킨 사실을 이제 쭉 조사하셨는데, 이 일연 선사가 왜 먼저 자기 제자들을 보내고 이제 나중에 이제 왔을까, 남해로. 이제 물론 뭐 답은 없습니다만은 여기에는 어떤 하나의 그 일연 선사의 좀 뭐랄까요, 어떤 하나의 좀 포석 같은 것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좀 의문이 들었습니다. 그게 뭐냐고 사실 물어보면은 뭐 저나 누구나 대답은 못하겠습니다만은 아무래도 좀 그 어떤 그 뭐 궁금증을 이제 공유하다 보면은 이제 답이 나올 것 같아서 그 어떤 모종의 기획이 있었다면 이제 그것이 무엇이었을까, 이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좀 말씀해 주시면 어, 어, 뭐 저한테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페이지에 넘어가서 이 백이십구 페이지에 보면 중간쯤에 이, 이, 그 일연 선사의 제자들이 판각을 하는 이제 시점을 보면은 물론 다양하긴 합니다만 대개 천이백사십삼 년부터 천이백사십오 년에라는 이 삼 년간의 시간대에 많이 머물러 있습니다. 그렇죠. 좀 좌우로 좀 있긴 합니다만 이렇게 어떤 특정한 시간대에 이 제자들의 판각이 집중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? 뭐 역시 답은 참 찾기 어려운, 어, 질문이, 문제입니다만은, 어, 역시, 어, 궁금해지지 않을 수 없는 이제 부분입니다. 어, 그리고 대개 또 이제 이 제자들의 이제 판각 기간은 이제 천이백사십오 년으로 이제 끝나는데, 실제로 이제 일연 선사는 천이백사십구 년에 이제 그 남해로 들어오죠. 그럼 이 사 년 동안 이제 공백기 동안 어, 그때도 이제 판각은 계속 되고 있었는데, 어, 과연 제자들은 판각을 하지 않았고 뭘 하고 있었을까 하는 이제 궁금증이 듭니다. 어, 역시 뭐 답은 한번 이제 고민해 보시면 좋겠고요. 어, 이제 끝으로 그 이제 그 글자가 다른 이 제자들의 이름들이 많이 이제 열거하셨고, 이제 그것들이 모두 이제 같은 제자라면은 어, 상당히 이제 판각 양도 이제 많아지고, 어, 의미가 좀 다양해질 텐데, 이, 이렇게 이제 그 이름들이 다 달라진 이유가 이제 무엇이었을까? 그 발표할 때도 조금 이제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이 뭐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이제 좋겠고, 뭐 저 개인적으로는 원래 이제 불가 쪽에서는 이렇게 문자에 이제 얽매이지 않는 좀 그런 어떤 흐름이 있으니까 뭐 그런 것의 어떤 하나의 뭐 모습이 아니었나, 아주 그 소박하게 뭐 생각합니다만은 역시 좀 더 고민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. 그 다음 이제 끝으로 이 일연 문도 외에도 이제 다른 유사한 사례는 없는지, 어, 이제 그, 그 발표문에 보면은, 어, 이 일연 문도 외에도 이제 승통숙이라든가 뭐, 어, 이제 화엄종의 균여 계열, 의천 계열, 이제 수선사 계통의 이제 선종, 천태종의 백영, 백련사 계열 등등등 많은 이 계열의, 어, 승려들이 이제 각수로서 참여했다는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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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럼 그, 그 사람들의 그 각수 이름과 이런 것들을 한번 조사해 보면은 어떤 이런 경우와 좀 유사한 어떤 패턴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. 아직 여기까지는 물론 그 조사를 못 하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만은 한번 그런 점에 대해서 어, 어떤 의향을, 의견을 갖고 계신지 한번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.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
예. 한 네 가지 질문이 나왔습니다. 어, 주로 이제 일연과 관련해서 어, 이런 제자들이 왜 먼저 들어왔느냐, 그 다음에 어, 특정 시기에 왜 집중되어 있는가, 어, 그 다음에 그 각수들의 도움 이자 문제, 그 다음에 어, 일련의 그 가지 산문 외에 어, 해인사 아, 대장경판에 참여한 어, 다양한 세력들이 없었는가, 어, 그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.
예, 그래서 아, 제가 저 질문 이야기 먼저 있어가지고 예, 예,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
아니, 아니, 아, 뭐 있었고. 어.
제가 이제 그 논문을 제가 이제 아주 길게 적었는데 제가 이제 요 요약한다고 하면 이렇게 요약합니다만 그 좀 제가 설득력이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. 이 지금 무슨 무슨 새 고려국 여기에 주목하는 게 아니고 이런 그 대장도감의 강지는 고, 무슨 무슨 새 고려국 대장도감 봉칙 조조라고만 딱 일 유형으로 하나의 유형으로만 나옵니다. 근데 분사도감판은 굳이 여러 종류의 유형이 나오거든요. 그걸 왜 그랬을까? 제가 거기에 이제 착안을 한 것이고, 그거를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거를 좀 이렇게 구분해보니 여섯 가지 유형으로 구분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걸 가지고 뭐, 그, 뭐, 공간, 분사도감이 여러 곳 있다고 유추한 이유는 대장도감과 대비했을 때 이제 그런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, 제가 논문 발표하고 난 뒤에 저 다른 교수님이 그 백년사 전라도입니다. 거기서 나온 그 책의 그 서지학적 분석을 하시면서 그런 이런 유행으로 봤을 때 이것도 이제 그러면은 백년사가 대장경의 판각 공간일 수도 있다라고 주장을 하시거든요. 그래서 다양성을 이야기하는 것이지 이게 어떤 뭐 어느 분사도감이 어느 지역에 있었다 그런 뜻은 아니고 전체적인 관계 유행을 말씀드리는 겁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예, 그 임종욱 선생님께서는 제가 궁금한 것만 딱 골라가지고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질문이 그 제자들이 이제 일연선사 제자들이 모종의 기획이 있었던 게 아닌가, 그 알 수 없는 일입니다. 그 사실은 뭐 일연선사의 제자들이 판각에 참여하고 난 이후에 일연선사가 제자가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. 사십사 세에 남해에 오셨고 그 이전부터 이런 문도들이 판각에 참여했다고 하지만은 일연선사의 제자가 언제부터 제자가 되었는가는 특정 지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저도 상당히 궁금해하는 부분입니다. 그 사십구 년 이전에 제자들이 판각에 참여했고 그 이후에 일연 선사가 오셨다. 이 부분도, 어, 그 앞에 질문하고 거의 동일한 내용인 것 같고 그, 그 부분은 저도 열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두 번째, 판각이 왜 천이백사십삼 년부터 사십오 년에 집중되었는가? 아까 최연주 교수님의 그 주제 발표 내용을 보시면은 대장경판이 거의 천이백사십삼 년부터 사십팔 년 사이에 약 육십오 퍼센트가 판각이 됩니다. 집중적으로 그 시기에 판각이 되고 있고 그 중에 사십삼 년부터 사십오 년까지 약 삼 년에 전체 오십오 퍼센트가 판각이 됩니다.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런 문도들도 판각이 그 삼 년 사이에 집중이 된 것 같습니다. 특정하게 아마 이런 부분은 최영호 교수님이나 최연주 교수님의 논문들에 보면 자세하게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대답을 가름하고요. 그 다음에 동음이자 부분입니다. 그, 어, 동음이자 부분은 임종욱 선생님이 한문학을 전문하신 분이라서 저보다 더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. 근데 이거는 분명하게 같은 동일인으로 보이지만은 왜 이름을 달리 썼는가는 저로서는 도저히 그 알 수가 없는 일입니다. 그 임 선생님께서 좀 연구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런 문도의 판각 참여에 예, 그 다른 뭐 불교계 전체가 판각에 참여하였을 거고 여러 백련사 계열, 수선사 계열, 어, 대장경 아니더라도 다른 경전들을 그 이전부터 수선사나 뭐 다 만들고 있었거든요. 근데 그, 그 부분을 제가 인용을 한 겁니다. 어, 그 인용은 최영호 교수님의 논문에서 제가 인용을 했거든요. 그래서 저보다 최영호 교수님이 답변을 더 잘 하실 거라 믿고 시간이 없으니까 어, 임 선생님은 또 저하고 늘 만나는 사이니까 술을 한잔하면서 깊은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뭐, 예, 예, 고맙습니다. 저, 뭐, 저도 어쨌든 뭐 기왕 자리가 됐으니까 그 왜 이름이 다 다른가를 저도 뭐, 아, 먼저, 아,
제가 간략하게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. 그 군사도감의 다양성이라든지 대장도감의 판각 공간의 다양성은 여러 군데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. 경판의 형태에 보면은 장석이라는 것이 있어요. 장석이라든지 이런 형태들도 다르고 여러 가지 지표들을 통해 가지고 다양한 공간들을 찾을 수 있고, 대장도감에서도 그 보게 되면은 동방, 중방 이런 게 나옵니다. 그 판각 공간들의 차이점들이 그 실제로 기록되어 있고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는 지표는 다양하게 여러 공간에 있을 수 있다. 그 다음에 당연 시범에 보게 되면은 계령이라는 게 나옵니다. 지금의 어, 김천 직지사 그 있는 그 계령군인데요. 자, 이제 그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어, 그런 것들을 찾고 이런 것들이 있어가 다양성을 이미 그 이야기를 해둔 게 있습니다. 해둔 게 있기 때문에
여러 문도들이 참여를 판각에
그래 이제 그것도 이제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. 그리고 판각 공간이 다양하게 존재한다는 것은 어, 이미 상당 부분의 그 자료를 통해 가지고 어, 이야기가 됐고요. 그 다음에 그 이 제자들이 먼저 왔느냐, 그 사실 이분들이 이걸 팔 때는 이 제자가 아닙니다. 이 제가 이거 이미 그 일연 선사에 대한 부분을 접근했을 때는 가지산문 계통이 여기에도 참여를 했다. 그러니까 여러 불교의 종파들 가운데서 가지산문들이 참여하는 과정들, 아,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한 거거든요. 어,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게 이때의 일연의 제자, 이때 지금 일연이 대선사도 안 됐는데 이런 시점에 어, 아직까지 제자들을 거느릴 만한 그런 것도 없고, 이들이 문도라는 것은 그 비를 만들었을 때 그분들이 다 문도냐, 백 퍼센트 문도는 아니거든요. 어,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조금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이고, 그렇죠.
그 나중에 제자로 도왔다는 건가요, 그러니까?
이게 가지산문일 수 있겠죠. 이제 이, 이분들의 이제 어떤 종파를 봐야 되는데, 그러면은 이 당시에 참여한 분들이 누구냐? 참여한 분들이 이미 뭐 화엄종계라든지 천태종계라든지 이미 그 당대에 존재하는 종파들이 다 참여를 합니다. 그거는 이미 그 분석을 해두었습니다.
그 참여한 걸 알, 알, 알았다는 사실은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그런 승명이라든가 이런 것도 다 나와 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 이제 그거를 다른 이제 보충 자료를 통해 가지고 여러 가지 그 자료를 통해 가지고 무슨 종파 이렇게 분석이 다 되어 있고, 그 다음 동음이자는 일반화되어 있습니다. 아, 우리가 지금도 우리가 봤을 때에 동음이자를 많이 쓰거든요. 어, 고려사에도 보더라도 동음이자가 많이 나옵니다. 조선시대에 편찬한 것도. 또 특히나 지발문들을 보게 되면 동음이자가 많이 나옵니다. 타거사 같은 경우에도 표현할 때에 클거자하고 또 다른 거자를 쓰거든요. 같은 지문에도 한 줄 차이인데. 그래서 이때는 일반적인 동음이자화되어 있는 것은 일반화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아까 이야기한 게 고려대장경을 파는 각수들이 대개 보면은 천이백삼, 어, 어, 천이백사십삼 년 이제 요런 데 분사도감이 나와가지고 한 사람이 앞 뒷면을 팝니다. 그때 이제 동일인이 많이 나오거든요. 동일인이 그걸 파는데 앞면과 뒷면의 차이가 있다는 거죠. 동음이자도. 그래서 이거는 동음이자는, 어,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. 그렇다고 백 퍼센트 거기 일치시키는 건 아닙니다. 그, 그, 그런 부분들은 기준, 어, 기준 지표가,
확- 확률적으로 같은 인물이 동일인 가능성이 높다는 말씀이죠, 그러니까.
어, 그 동일인입니다. 예, 예.
동일인.
그, 그 기준 지표를 통해 가지고 확정을 하면은 백 퍼센트는 아닌데 그걸 할 수 있는 많은 지표, 기준 지표들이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그런 부분은 이제 일, 일반적인 것이고, 그 이런 외에 다양한 그 종파들, 그 다음에 그, 그 당시에 진사라는, 어, 계층들, 이미 이런 것들은 다 밝혀져 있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기존의 논문들을 읽으시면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저희 헛소리를 좀 많이 했습니다.